안녕하세요, 유튜브 구독자님들 반갑습니다. 도도프로TV입니다. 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기아 자동차의 완전 진짜 인기 많은 차량이죠. 쏘렌토 차량이고요. 이 차량은 하이브리드 차량입니다. 신형 모델이고요. 시그니처 모델이고 신차 가격이 지금 4,600만원 정도 하는 차량입니다. 하는 차량이고, 앞전에 제가 영상에 찍었을 때 그 차량도 하이브리드 모델이었는데 그 차량은 실내가 화이트 시트였고요. 이 차량은 실내가 새들브라운, 매력적인 인기가 많은 색깔이죠. 새들브라운 색상 시트입니다. 그래서 지금 영상 찍게 되었고요. 이 차량은 지금 협력업체 오토마트에서 전체 이제 썬팅하고 PPF 시공하고 가지고 와서 제가 이제 신차 코팅했습니다. 제품은 880XX로 해드렸고요. 전면이랑 이제 헤드라이트랑 뭐 휠이랑 뭐 전체적인 풀 시공을 다 해드렸습니다. 완전 깨끗하게 해드렸어요. 여러분들 PPF 작업을 할 때 어떤 제품으로 하는지에 따라서 퀄리티가 조금 많이 나뉘어요. 그렇기 때문에 PPF 할 때도 조금 잘 알아보고 하시는 게 좋아요. 전문점에서 하는 게 좋습니다. 지금 썬팅 같은 경우는 이제 루마 버텍스로 했습니다. 루마 버텍스고 시인성이 엄청 좋은 녀석이에요. 대신에 이제 고가이기 때문에 조금 이제 금액이 많이 나가요. 버텍스가 시인성도 좋고 안쪽에서 밖에 봤을 때 엄청 잘 보인다는 거. 네, 엄청 잘 보인다는 거. 쏘렌토 신형은 이제 가솔린이나 디젤이나 뭐 하이브리드나 딱히 뭐 다른 점은 없어요. 이제 휠하고 뒤에 배지 뭐 이런 부분 조금씩 다르고요. 휠은 지금 이건데 생각보다 그렇게 작아 보이진 않아요. 작아 보이진 않아요. 지금 가솔린이나 디젤 모델 보면은 이게 하이브리드 모델 말고 20인치가 들어가는데 걔도 괜찮거든요. 근데 20인치 큰 게 들어가는 게 제일 이뻐요. 작업은 지금 완전 깔끔하게 잘 됐어요. 탈지까지 완벽하게 했고 유분기 없이 깨끗하게 지금 유리막을 안착시켰습니다. 이게 작업을 할 때 진짜 시공하는 사람이 어떻게 하는지에 따라서 퀄리티가 달라집니다, 여러분들. 항상 제가 말씀드리지만 이런 전문적인 작업을 할 때는 전문 샵에서 꼭 해야 돼요. 네, 그거 꼭 참고하시길 바라고요. <laughs> 그리고 이 차량은 앞전에 제가 영상 찍었기 때문에 스펙이나 이런 거는 다 똑같아요. 앞전 영상 보시면 되고, 이게 그 전기 모타 출력이 따로 있기 때문에 230마력이 조금 넘어요. 230마력이 넘어요. 그래서 초반에 이제 밀어주는 힘도 강하고요. 제가 이제 그냥 이제 전기 모타로 밀어주는 힘이랑 같이 쓰기 때문에 엄청 얘가 이제 밀어주는 힘도 강하고, 그 다음에 고속도로 갔을 때 생각보다 탄력 주행하면은 잘 나가요. 마지막에 이제 힘이 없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던데 아니에요. 제가 타봤을 때는 괜찮았습니다. 괜찮았습니다. 뒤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뭐 이 차량을 제가 다시 찍게 된 거는 똑같은 차인데 왜 다시 찍냐면 하이브리드 모델이고 그리고 6인승이고 실내가 새들 브라운이에요. 실내가 다르기 때문에 제가 한 번 더 찍는 거예요. 뒤쪽도 보시면 똑같고, 배지, 하이브리드 쏘렌토, 그리고 신형 번호판입니다. 요즘에 신형 번호판에 대해서 말이 많은데 저는 아무 말도 <laughs> 안 할게요. <laughs> 괜히 또 저거 신형 번호판 얘기했다가 저게 뭐 말이 많아서 저는 따로 얘기 안 하겠습니다. 신형 번호판이고요. 아무래도 저거 태극마크 들어간 게 이쁘긴 하네요. 태극마크 들어간 게 이쁘긴 하네요. 그리고 뒷모습 지금 보시는데, 뒷모습 보면은 뒤쪽은 이제 디퓨저 라인이 없습니다. 그냥 저거는 모양이고요. 밑에 쪽에 보면은 그 구멍이 하나 있습니다. 배기 라인이 하나 있고요. 그리고 저쪽에 이제 뒤쪽에 저거 shark's fin 같은 저게 이제 좀 이뻐요. 포인트인데 하이 글로시라서 저게 반짝반짝하고 이쁘더라고요. 저게 생각보다 저게 이뻐요. 그리고 요즘에 동호회에서, 쏘렌토 동호회에서 보면 저거 활성화 시켜가지고 두 개 다 미등 들어오게 하는 거 많이 하던데 해놓으니까 이쁘긴 하더라고요. 이거를 지금 우리가 시동을 키면 한쪽만 들어와요. 안쪽이 깜빡이고. 그런데 이제 작업을 해가지고 이게 활성화 시켜가지고 두 개 다 빨간 색깔 미등이 나올 수 있도록 하는 작업을 많이 하더라고요. 보니까. 근데 뭐 여러분들 차는 순정이 제일 이뻐요. 제가 봤을 때는. 그리고 뒤에 이제 와이퍼가 시크릿입니다. 안쪽에 있어요. 아, 이거 이름 까먹었다. 죄송해요. 안쪽에 와이퍼가 있습니다. 그래서 뒤쪽에서 봤을 때는 엄청 좀 깔끔해요. 깔끔하고 깨끗하고. 그리고 지금 이쪽 위쪽에 보면은 이게 스포일러라고 하기엔 좀 그렇고 뒤쪽에 이제 튀어나와 있는데 이게 투톤으로 보여가지고 또 은근 드레스업이 돼요. 보면 이게 두 개로 나눠져 있어요. 그래서 은근히 보면은 드레스업 효과가 있습니다. 드레스업 효과가 있어요. 아, 작업은 진짜 깨끗하게 잘 됐어요.
작업은 깨끗하게 잘 됐고, 지금 휠 코팅 같은 경우도 깨끗하게 다, 유리도 전부 다 얼룩 없이 다 깨끗하게 잘 됐고요. 항상 작업하면서 저는 진짜 꼼꼼하게 하려고 하는 편이거든요. 진짜로. 유리막 할 때는 절대 차에 유분이나 유분기나 이런 기름기가 있으면 안 돼요. 깨끗하게 진짜 탈지를 다 해서 차에 기름기가 없게 해서 해야 돼요. 우리가 작업하는 코팅지 자체가 무기질이기 때문에 기름기가 있으면 안 돼. 안 돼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이제 실내 한번 가볼게요. 자, <clears throat> 실내 한번 가볼게요. 따란! 와우! 보세요. 앞전에 제가 보여드렸던 이제 그 하이브리드 차량은 이제 실내가 화이트였죠. 죄송합니다. 시끄럽네. 화이트였죠. 근데 지금 보시는 거는 이제 새들 브라운. 약간 그 크림 색깔이랑 섞인 거예요. 크림색이랑 섞인 이제 브라운인데 엄청 이뻐요. 근데 이제 얘가 이제 단점이 뭐냐면 이제 관리하기가 조금 이제 힘들다는 거. 왜냐면 이제 이쪽에 보면은 안고 이제 하면서 여기가 빨리 닳아요. 까매져요. 그리고 얘는 지금 나파 가죽이고요. 퀄팅이 들어간 완전 최고급 시트입니다. 핸들도 지금 투톤이고요. 이제 고객님들 위해서 이제 저렇게 다리 작업하고 나서 제가 탔다가 하면서 또 안쪽에 작업하다 보면 또 저기 베리거든요. 그래서 제가 항상 저렇게 깔아줍니다. 항상 깔아주고, 그리고 이쪽 보시면 버튼 쪽에 다 하이글로시예요. 이쁘긴 한데 관리하기가 조금 힘들다는 거. 자, 실내 제가 잠깐 타볼게요. 자, 실내 제가 탔고요. 보면 와, 진짜 쏘렌토가 이 모델 말고 구형 보면은 진짜 없어 보이거든요. 근데 지금 신형 MQ4 쏘렌토는 진짜 이쁜 것 같아요. 진짜로. 시동 한번 켜볼까요? 와우.
카드를 넣어주세요.
와, 이쁘다. 진짜.
주차 중 녹화 10건 이상과 충격
이게, 진짜 이게 하이글로시랑 지금 이제 새들 브라운 얘랑 조합이, 알겠습니다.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진짜. 그리고 이제 스위치나 이런 것들 딸깍딸깍 느낌도 엄청 좋아요. 그냥 켜도 되고요. 위쪽에 보면은 이쪽은 누르는 거고요. 여긴 터치입니다, 여러분들. 이쪽은 다 터치고요. 이쪽 라인 다 터치고, 그리고 이제 여기 보시면 변속 다이얼 지금 보면 후진, 중립, 드라이브, 그리고 파킹 누르면 자동으로 넘어가요. 자동으로 파킹 누르면 자동으로 넘어가고요. 그리고 항상 이제 사이드를 채워줘야 됩니다. 항상 사이드를 채워줘야 돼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그리고 드라이브 모드 바꿀 때도 요렇게 바꾸면 됩니다. 이렇게. 와우. 요런 식으로 바뀌어요, 여러분들. 깔끔하죠? 이게 그래픽이 조금 다른 차에 비해서 조금 더 화려한 것 같아요. 조금 더 화려한 것 같아요, 모드가 바뀔 때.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편의사양 다 있고요. 와, 이거 투톤 핸들 이게 좋은데 이제 동호회 보니까 쓰다 보면 여기 이제 <laughs> 사이가 조금씩 벌어진다고 하더라고요. 여기 사이 이런 데 있잖아요. 여기 지금 사이사이가 지금 박음질로 마감이 돼 있는데 핸들 잡고 이제 쓰다 보면은 이게 살짝 벌어진다 하더라고요, 핸들이. 그게 이제 조금 투톤 핸들의 단점이라는 거. 보시면 지금 ambient light 저기 들어오고 있고요. 뭐 오토 홀드랑 뭐 다 있네요. 자, 그리고 잠깐만요. 뒤쪽에 가볼게요. 쏘렌토는 또 뒷자리가 여러분들, 와, 장난 아니다. 진짜 이쁘죠? 문을 딱 열었을 때 이제 차주가 이런 이제 디자인이나 이런 것들 보면은 아, 내 차가 진짜 좀 고급지구나 그런 거 느끼잖아요. 느끼잖아. 그리고 뒤쪽입니다. 이 차는 6인승이고요. 와, 이쁘다 진짜. 앞전에 했던 그 하이브리드 그 차량 이제 화이트 버전으로 제가 봤을 때는 또 요런 느낌이 아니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또 브라운 시트 요 상태에서 또 보니까 또 엄청 고급지네요, 느낌이. 왜 뒤쪽에는 제가 왜 저거 안 깔았죠? 벤츠 저거. 죄송합니다. 이거 나중에 청소하고 제가 다시 깔게요. 그리고 뒤쪽 보시면 이제 송풍구 이쪽 다 있고요. 저기 220이랑 15V랑 다 있고요. 이거 USB 이거 충전하는 거. 그리고 이제 뒤쪽에서 이제 이거 조절할 수 있고요. 앞쪽에서도 조절할 수 있고요. 그리고 쏘렌토 얘가 개방 썬루프, 아, 썬루프가 아니다. 파노라마가 개방감이 좋아요. 엄청 이제 용량이 크기 때문에 그냥 봐도 크지 않나요? 와, 어디까지냐 유리가 엄청 크죠. 그리고 지금 썬팅 자체가 루마 버텍스라서 시인성도 엄청 좋아요. 지금 보면 썬팅 안 한 것처럼, 아까 전에 밖에서 우리가 촬영했을 때는 안이 아예 안 보였거든요. 그런 거 보면은 참 돈이 좋아요. 그리고 중간에 이제 사륜이기 때문에 여기 터널이 있어요. 터널이 있고 여기 약간 조금 튀어나와 있는데 여기 좀 불편하긴 해요.
조금 불편하긴 해요. 그리고 뒷자리, 이제 마지막 뒷자리 보면은 뒷자리는 뭐 앉을 수는 있는데 이제 성인이 앉기는 조금 불편하고요. 성인이 앉기는 조금 불편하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옆쪽에 보면은 옆쪽도 이제 컵홀더랑 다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이거 잡을 수 있는 거, 이거 은근히 편해요, 여러분들. 이거 잡을 수 있는 거, 이거 있고 없고 차이 큽니다. 그리고 이제 햇빛 가리개, 요거 있는데 고급 차들은 이거 자동인데 아직까지 이제 덜 고급 차들은 수동이에요. 이거 이제 올렸다 내렸다 하는데 이거 잘못하면 안쪽에 이쪽 썬팅에 기스 날 수 있기 때문에 이거 쓸 때는 항상 조심히 써야 돼요. 기스가 날 수 있기 때문에 조심히 써야 돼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와우. 뒤쪽은 제가 다시 저쪽은 세척하고 다시 저 깔아드려야겠다. 자, 그리고 이제 뒤쪽입니다. 뒤쪽에 이제 트렁크 열어서 보면은 이쪽이 이제 트렁크 공간인데 이제 마지막 3열을 제끼고 뭐 눕히고 하는 거에 따라서 달라요. 마지막 3열을 이렇게 올려놓으면 트렁크 공간이 이것뿐이고요. 여기 보시면 <laughs> 좁죠? 좁죠? 근데 얘네들이 이제 앞으로 이제 넘어가면은 또 이제 은근히 뒤쪽 공간이 저게 그만큼 다 트렁크 공간이 되는 거예요. 저쪽이. 아시겠죠? 그리고 뒷모습 보고 계십니다, 지금. 그리고 얘는 LED 옵션이 들어가 있, 보면은 순정 번호판 등이에요. LED. 이제 두 발이 이렇게 들어가는데 싸제로 달게 되면은 이런 이제 느낌이 아니라 약간 조금 이제 부자연스러운데 순정 지금 LED예요. 두 발씩 들어간 거. 저거는 순정이고요. 순정이 좋은 것 같아요, 싸제보다는. 아까 말한 이거 보이시죠? 테일 램프 지금 보고 계신데 이렇게 두 발 연속으로 들어오게 하는 이게 활성화시키는 작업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나는 두 발 들어오는 것보다 한 발 들어오는 게 더 이쁜 것 같아요. 디자이너들이 그렇게 만들어 놨기 때문에 저는 그게 이쁜 것 같아요. 저는 그게 이쁜 것 같아요. 저는 그게, 뒷자리 잠깐 한 번 더 보여드릴까요? 뒷자리 보면 요런 느낌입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가죽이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제가 코팅을 깨끗하게 해드렸어요. 가죽 코팅까지. 왜냐면 타다 보면은 아까 말한 것처럼 금방 이제 때가 타기 때문에 꼭 관리를 해서 타야 됩니다. 꼭. 야.
지금 작업은 깨끗하게 다 됐는데 손님이 오늘 저녁에 찾아갈지 아마 내일 찾아갈 거예요. 작업을 제가 좀 전에 다 했기 때문에. 지금 이제 헤드라이트 켠 모습인데요. 밝죠? full LED입니다. full LED고 밑에 쪽에는 안개등이고 위쪽에는 헤드라이트예요. 헤드라이트입니다. 이쁘죠 여러분들? 지금 이 차량은 헤드라이트에 PPF까지 작업이 돼 있어요. 보면은 작업이 깔끔하게 돼 있습니다. PPF가 커팅을 깨끗하게 해놨기 때문에 완전 깨끗하죠. 그리고 항상 제가 말씀드리지만 차는 직접 가서 봐야 돼요. 진짜 이게 영상으로 보는 거하고 이제 차를 필요로 하는 사람들이 우리가 제일 많이 보는 게 유튜브잖아요. 유튜브로 보면은 달라요. 뭐 실내 색상이라든지 지금 보고 있는 이 화이트 색상도 달라요. 지금 조명 때문에 약간 이게 색감이 또 약간 조금 그렇게 보이는데 완전 흰색이에요. 완전 하얀 색깔, 펄 들어간 거 완전 하얀색이에요. 이게 지금 조명 때문에 이게 약간 또 그래 보일 수도 있는데 완전 진짜 펄 많이 들어간 흰색이고요. 밖에서 보면 완전 하얀색이에요. 눈 색깔? 그래서 엄청 약간 좀 도시적이고 이뻐요. 그리고 요즘 차들 보면은 전부 다 저 휀다 몰딩 라인이 이제 색깔이 다 이제 페인팅이 돼서 나오잖아요. 이거 쏘렌토도 이거 페인팅 돼서 나오면 진짜 이쁠 것 같은데, 쏘렌토도 이거 지금 페인팅으로 같이 이제 화이트 바디랑 같이 이제 페인팅 되면 진짜 이쁠 것 같지 않나요? 요즘에 신형들은 저거 페인팅 다 돼서 나오거든요. 뭐 팰리세이드도 보면은 저거 페인팅 돼서, 캘리그라피 모델 보면은 페인팅 돼서 나오거든요. 쏘렌토도 아마 나중에 이제 신형은 저쪽이 이제 페인팅이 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페인팅 저거 되면 엄청 더 도시적이고 이쁠 것 같아요. 그쵸 여러분들? 일단 제가 항상 이제 영상 찍기 전에 공부를 맨날 하는데 찍으면 막상 생각이 안 나요. 그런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이 차량은 지금 이제 신형이고 이제 루마 버텍스 썬팅했고 전체적인 신차 패키지로 유리막 전체 다 하셨고요. 차량 관련해서 궁금한 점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도도프로TV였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